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잭입니다. 아, 오랜만에 방송을 시작하는 것 같은데 오늘은 크로노스를 중간 점검을 또 해보고 어, 위스테리아라는 뭐 괜찮은 사이트가 나온 것 같아요. 그걸 한번 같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십이월 팔일 경에 나왔는데 근 한 이 주가 다 돼가죠. 이 주가 다 돼가는 시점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처음에 스타트 금액이 시드가 육백사십 달러였습니다. 사십 달러였는데 현 금액은 육백 달러로 돼가 있고, 왜 그러냐면 요게 제가 들어갔을 때 이천팔백 달러예요. 이천팔백 달러. 근데 요게 지금 크로노스 가격이 좀 많이 떨어졌죠. 천 달러 정도 떨어졌습니다. 들어가는 거 대비, 떨어지는 거 대비 네, 시드머니는 육백 달러, 사십 달러 정도 지금 손실 보고 있다. 그리고 크로노스는 크로노스 개수는 제가 들어갔을 때 영 점 이이 개로 지금 기억합니다. 영 점 이이 개. 근데 한 오십 퍼센트 올랐죠. 이 알수로 보면 영 점 삼사가 됐으니까 영 점 일사 정도 들어왔습니다. 알수는 영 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오르고, 음, 달러로 환산했을 때는 사십 달러 정도, 십 퍼센트가 안 되죠. 십 퍼센트 정도, 오, 육, 이, 삼십, 육, 칠, 육, 이, 사십이, 한 칠 퍼센트 정도 손해. 알수로는 오십 퍼센트 이득, 금전 이거 달러로 환산했을 때는 칠 퍼센트 정도 손해. 뭐 현 상태는 그렇습니다. 지금 크로노스를 보면 현재 가격이 볼까요? 천칠백오십 달러인데, 천칠백오십 달러인데 이게 보니까 이제 천팔백에서 천칠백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횡보를 뭐 이 정도만 버텨줘도 굉장히 좋은 상황이 나오는데, 음, 좀 더 뭐 지켜봐야 되겠죠. 얼마까지 또 떨어질지, 뭐 방어를 할지. 이것도 어차피 비트코인 시장 따라서 약간은 변동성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모니터링 잘 하시고 참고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데 이 backing per 크로노 이거는 지지 금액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 변동이 있어요. 계속 내려가요. 야들이 이 금액을 지지한다 하는 얘기 같은데 이거는 뭐 실용성이 제가 봤을 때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게 뭐 백서나 뭐 이게 보면 일 크로노는 일 다이를 지지한다 그러거든요. 일 다이. 일 다이가, 일 다이가 일 달러예요. 일 달러. 그리고 원래 크로노 가격을 백서에는 일, 일 크로노가 일 달러다 그런 얘기 같거든요. 제가 해석하기로는. 이것도 백, 이거 계속 변하고 이것도 그렇게 이거 의미를 안 둬야 될 것 같아요.
뭐 디파이 이 점 영은 일 점 영과 다르게 뭐 프로토콜 측에서 관여를 해서 뭐 가격을 방어를 하고 뭐 어떻게 한다 하는데, 실질적으로 뭐 가격 떨어지고 자기들이 뭐 매집을 하든 <laughs> 실질적으로 매집을 하든 어쩌든 가격 방어를 못하면 떨어지는 거예요. 그 현재로서는 보니까 천이백까지도 갔었죠. 그래서 어느 정도 올라오고 지금 인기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선에서 행보를 해주느냐는 같이 한번 천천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죽은 이 주차, 이 주차 결과는 크로노 알수는 오십 퍼센트 증가, 현 수익 금액은 마이너스 사십 달러, 한 칠 퍼센트 손해. 그렇습니다. 자, 크로노는 여기까지 제가 뭐 끝내. 아, 그리고 minting 있죠, minting. 이거 문의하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뭐 이거 귀찮아가 엘피 만드는 거는 잘 안 합니다. 뭐 땅, 뭐 클레이스왑 할 때도 하고 벨트 하는 것도 있어요. 오지스에서 만들었던 거. 그 비엔비하고 엘피 만들어 들어갔을 때 가격 대응하기가 정말 어려웠거든요. 뭐 귀찮기도 하고 그래가 안 하는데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아는 데까지 설명드리면 사사 minting은 이게 스테이지가 십이 점 칠삼 퍼센트로 크로노를 싸게 사는 거예요. 그래, 크로노를 사는 겁니다. 사는 거. 사는 건데 대신에 어, 사 일 동안 묶여요. 묶입니다. 사 일 동안 묶여서 이제 사 일 동안 나눠서 받아요. 이십오 퍼센트씩, 이십오 퍼센트씩, 이십오 퍼센트씩. 이제 그렇고, 그러고 이게 일, 일은 오 일 동안 나눠서 받는데 이거는 안 묶여요. 내가 볼 때는 이제 바로 staking이 자동으로 바로 돼요. Staking 이제 일, 일 하는 순간부터 staking이 되는 거예요. 대신에 요 할인 금액이 적죠. 결론은 뭐냐, 이거는 바로바로 staking이 안 된다. 사 일 뒤부터 staking이 된다. 아, 이제 이십오 퍼센트씩이죠. 사 일을 뭐 나눠서 나오니까 그 천 달러 같으면 이백오십 달러치 크로노가 나올 거죠. 그걸 이제 그걸 갖다 staking을 하든지 뭐 해야 되겠죠. 자, 이거는 뭐 천 달러 같으면 천 달러에 대한 크로노 이자가 staking 내가 나오는 걸로 그렇게 보시면 돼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일단 그렇습니다. 그렇고, 음, 그거 말고 요즘 또 핫한 게 있던데 제가 한번 둘러봤습니다. 여러분도 간단하게 설명드릴 겸 둘러보겠습니다. 위스테리아 스왑, 위스테리아 스왑. 이 아들은 바이낸스 체인을 이용한 위스테리아 스왑입니다. 이 아들은 클레이튼을 이용한 다오 이 점 영, 디파이 이 점 영. 이 아들은 바이낸스 체인을 이용한 디파이 이 점 영 사이트입니다. 얘들이 며칠 전에 십팔, 십팔 일로 기억하는데 아이에프오라고 그러죠. 뭐 토큰 판매 뭐 아이씨오라 그러는데 아이에프오는 얘들이 어 바이낸스 코인을 staking하고 일정 시간간 하면 어 대비해서 이제 코인을 자기 코인을 주는데 아이에프오 대비 뭐 엄청나게 올랐더라고요. 사, 제가 알기로 사십 달러 정도, 뭐 이십오 달러인가 하여튼 그런데 천이백 달러까지 갔었죠. 현재는 팔백삼십일 달러로 좀 지금 유지하고 있는데, 처음에 아이에프오 참여하신 분들은 엄청나게 이득을 많이 보셨죠. 근데 뭐 천 달러당 백만 원당 십만 원치에 위스테리아 토큰을 줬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그 많이 들어간 사람은 이득 많이 봤을 거고, 그래도 뭐 몇 배입니까? 삼십 배입니까? 사십, 사십 달러에서 천이백 달러 같으면 뭐 엄청나죠. 재미 봤죠. 자, 일단 그렇고, 일단 위스테리아 야들은 뭐 일단 한번 볼까요? 뭐 설명이 쭉 있습니다. 뭐, 음, 저거 어떻고 저떻고 하고 있는데, 음, 야들은 뭐 그나마 좀 뭐 제 개인적으로는 이나 여러분들이 봤을 때 뭐 안정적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나마 좀 실체가 좀 어느 정도 있는 애들 같습니다. 보통 여기 보면 기존에 이제 위스테리아 스왑을 운영하는 거는 블록키, 이거 뭡니까 이거? 블록필드입니까? 블록피드 아이엔씨인데 얘들이 로빈 스왑을 운영하고 있어요. 현재 이거 현재도 운영하고 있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그러고 얘들이 스팀하고 블로트하고 블록체인 증인이라고 하죠. 블록체인 증인, 블록체인 증인이고 에이치다 코인, 라이즌 코인의 블록체인의 제네시스, 뭐 이거 모르 못 읽겠습니다. 입니다. 그게 이 블록체인의 블록체인 고, 고문이라 하나? 뭐 증인이라 하나? 뭐 노드 개념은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뭐 기술 고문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러 보면은 스팀, 블루트, 호라이즌 여러 블록체인 생태계에 이력을 가지고 있다. 실질적으로 뭐 스팀 같으면은 뭐 메이저 코인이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에이치다 이게 현대 코인인가? 현대에서 만들었던 코인인가? 하여튼 이런 정도 실체가 있고 운영을 잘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일단 그 어느 정도 뭐 다른 디파이보다는 뭐 눈으로 보거나 실체를 어느 정도 뭐 확인할 수 있다고 해야 됩니까? 뭐 그렇습니다. 그나마 좀 조금 뭐 그런 괜찮아 보이는 사이트입니다. 일단 제가 보기에는. 어, 이까 기능 앞번호 이름은 위스테리아 스왑입니다. 위스테리아 스왑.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거 많이 보는 거죠? 에이피와이 연복리, 연복리, total value, total 이제 투자 금액이고, 연복리가 이게 지금 뭐 어마무시합니다. 예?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 백억, 백육십오억 칠천칠백팔십팔만 칠천 퍼센테이지의 이피아이가 나옵니다.
뭐라 카노? 다시 해볼까요? <laughs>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백육십오억 칠천칠백팔십팔만 칠천삼백이십오 퍼센트의 연복리율을 제공한다. 음, 일단 뭐 제가 안 바른 하루에 뭐 오 퍼센트 일단은 나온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 에이피와이를 에이피알로 계산해 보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자, 이거랑 크로노스죠. 흑수 짜갑이죠. <laughs> 크로노스께. 예? 이것도 천만, 십만, 백만, 삼천만 퍼센트인데 이거 <laughs> 위스테리아 거 이걸 보다가, 예? 백육십억, 백육십오억 보다가 이거 보니까 억수 작아 보입니다. <laughs> 근데 에이피알은 그렇고 한번 나중에 투자하면서 저거 보도록 하고, 일단은 얘들은 클레이튼 체인이 아니고 크로, 크로노는 클레이튼 체인, 얘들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을 씁니다. 써서 만들어놓은 코인인데, 어, 여기 보시면 지금 나는 지갑 연결돼가 있는데, 저, 저거 보시면 저거 뭐죠? 여러분들 저 저거 저거 아 클레이튼, 어. 요 채널을 바꿔주셔야 돼요. 메타마스크 쓰시는 분들은 바이낸스 체인을 추가를 해주셔, 해주셔야 됩니다. 바이낸스 체인을 바이낸스 추가하는 거는 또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여우 대가리 옆에 요거 아, 나중에 따로, 따로 설명드릴게요. 뭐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연결하면 되니까 연결을 하시고, 하실 분들은 연결을 하시고, 그 다음에 트레이드 들어갑니다. Trade exchange 들어갑니다. 그러면 팬케이크 스왑으로 이동합니다. 팬케이크 스왑. 그러니까 이제 클레이튼으로 치면 클레이 스왑이죠. 바이낸스 체인의 팬케이크 스왑으로 접속을 합니다. 지금은 또 뭐 육백삼십사 달러 카노. 아, 이거를 이래 보면 안 돼요. 이거 바꿔봐야 돼요. 자, 자, 일 더블유에스티당 일 점 오팔 바이낸스가 들어간다. 바이낸스가, 그렇죠? 바이낸스 들어간다. 자기가 이제 비엔비를 일 점 오팔 개를 준비를 하셔야 거의 뭐 일 더블유에스티를 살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금액적으로는, 금액적으로는, 금액적으로 볼까요? 자, 이거를 아, 유에스 달러를 보면 되겠죠. 유에스 달러 천오백 달러. 아이고, 아이구나, 아이구나. 자, 일 위스테리아 팔백 달러 정도 되네요. 팔백 달러. 일 위스테리아를 사시려면 팔백 달러. 그러니까 바이낸스에서 비엔비를 사셔도 되고, 비엔비를 사셔도 되고, 바이낸스 뭐 저 저 저 바이낸스 유에스디를 사셔도 되고, 사가지고 여기로 보냅니다. 보내가지고 swap을 합니다. 팔백육 달러 입력을 하시고 요걸 입력하시고, 항상 할 때는 비엔비로 할게요. 메타마스크에 비엔비가 충분히 있어야 됩니다. 수수료로 나가니까. 자, 수수료가 영 점 사 퍼센트 빠지죠. 빠지죠. 영 점 영영삼구육사 비엔비가 빠집니다. 빠져요. Contract wallet을 합니다. 아, 맨 처음에 지갑 연결을 하죠. 한다, 해, 해놨다고 보고, 그 다음에 어, 이걸 swap을 하면 돼요. Swap. Swap을 하고 일로 넘어옵니다. 다시 넘어와가지고 stake로 갑니다. 뭐 크로노하고 비슷하죠. 여기서 크로노하고. 그리고 지갑 인증을 하시고, 한 지갑 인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자, 지갑 인증할 때 수수료 듭니다. 영 점 일칠. 이거 지갑 인증하시고 stake 하시면 됩니다. Staking 하시면 이제 복리로, 이건 시간당이 아니고 뭐 거의 실시간 개념으로 쌓인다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위스테리아가 나중에 제가 직접 뭐 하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간단히 뭐 이런 게 있다고만 아시면 되고, 그리고 또 뭐 중요한 거는, 아, 이거는 일반 단일 staking, 이거는 콜옵션 하는 게 있습니다. 콜옵션 이것도 칠백구십오 달러 현재 가격에 더블유에스티를 육백칠십일 달러 주고 살 수 있는 거야. 십오 퍼센트 할인율 있죠? 십오 퍼센트 할인율 또 인증하고 저, 저 claiming 뭐 콜옵션 그거 들어가면 돼요. 복잡합니다. 이것도. Vesting 기간, 이제 묶이는 기간은 오만 칠천육백 블록이라 하는데 이건 내가 모르죠. 얼마나 걸리는지는 해봐야 합니다. 아까 했는 사람 거 정보를 받아야 되고. 일단은 결론은 어, 크로노스를 뭐 뒤잇는다 그래야 되나? 크로스보다 조금 낫다 그래야 되나? 좀 그런 또 안전하고, 아, 안전, 안전한 말은 제가 취소합니다. 안전하진 않습니다. 안전한 데 없습니다, 절대. 그 대신에 어, 어느 정도 뭐 회사 이제 실체가 있고, 조금은 실체가 있고 운영 경력이 노하우가 있는 사이트니까 한번 뭐 지켜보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 안전한 거 없어요. 절대 절대 안전한 거 없습니다. 그 역시 명심하시면 되고, 나중에 제가 직접 하면서 하는 게 제일 편하겠네요. 메타마스크, 어, 스마트 체인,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연결하는 것부터 뭐 approve하고 staking하고 swap하고 뭐 그렇게 하면 됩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 이게 들어오셔가지고 지갑 연결합니다. 바이낸스 체인 연결합니다. 연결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바이낸스, 아, 이거 바이낸스에서 바이낸스 코인 사는 것도 얘기해 드려야 되나? 하여튼 바이낸스에서 비엔비 코인을 사서, 사가 들어옵니다.
자, 비엔비 코인을 더블유에스티로 swap을 합니다. 자, 그 다음 swap을 하고 stake 들어갑니다. 지갑 인증합니다. Approve 합니다. 그 다음에 원하는 만큼 staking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 보면 performance fee라고 있는데 수수료인 것 같아요. 수수료 하는데 사 퍼센트 들어가는데 많이 들어가네요. 백만 원 같으면 사만 원이 빠집니다. 수수료. 여기서 그래요. 뭐 들어가면 됩니다. 뭐 크로노 하신 분들은 뭐 이거 쉽게 뭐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짜증나네요. 이거 끝으로 짜갑이네요. <laughs> 예? 이거랑 이거랑 또 짜증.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만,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사백구십오, 육천사백만 퍼센테이지 유리 줍니다. 그렇습니다. 현재는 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둘러보고 다음에 직접 진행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잠깐만요. 요거 추가로 볼까요? 어, 위스테리아 그 바이낸스 체인 스캐너에 넣으시면 위스테리아 contract 주소가 있습니다. 지갑 주소가 있죠. 어, 들어오면 여기 보시면은 이 구만 개를 가지고 있는 지갑 주소가 한 개 있어요. 총 지갑은 백칠십삼 명이 지금 이 지갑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블유에스티라는 지갑을 가지고 있고, 어, 메타마스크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예? 가지고 있어요. 누군가가 백칠십삼 명이 몇 개가 있느냐? 일 등이 구만 개, 이 등이 만 천 개, 그 다음이 사백삼십팔 개, 이백구십 개, 이백오십 개 정도 있죠. 팬케이크 뭐 swap, 팬케이크 스왑에서 가지고 있는 건가? swap했다는 얘기가 뭐야 이거? 아, 가지고 있네요. 팬케이크 스왑 쪽에서 아, 유동성 공급이 됐다는 얘기 같습니다. 이게 요게 팬케이크 스왑 있는 거 보니까 팬케이크 스왑에 지금 공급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뭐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나머지 지갑에는 이 고래 지갑 이거 만 천 개, 구만 개, 이거는 얘들 contract, 얘들 프로토콜 지갑인 것 같아요. 구만 개 같으니까. 총 발행량이 천만, 십만 개 중에 구만 개랑 팔십칠 퍼센트 얘들 다 가지고 있죠. 야들이 현재 야들이 이제 프로토콜 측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고 그리고 고래는 뭐 야도 프로토콜인지는 모르겠는데 야들 측인지 모르겠는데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사백삼십 개, 그 다음에 팬케이크에 풀려가 있는 게 이백구십오 개, 이백오십 개. 그러고 이건 뭐야? 이건 뭐 주소 잘못된 거야? 하여튼 이거 빼고는 뭐 그렇게 많진 않아요. 요렇게 요렇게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그러고 보면 누가 큰 고래라기보다는 프로토콜 측에서 아직, 아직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이렇게 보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고 뭐 지갑 이렇게 간단히 보면 돼요. 요 지갑에 요 주소 클릭에 들어가면 또 이 transaction 내역이 나옵니다. 천천히 심심할 때 한번 들어가 보세요, 여러분들. 자, 위스테리아 토큰의 토큰 홀더들은 총 백칠십삼 명이 있다. 어떻게든 그 중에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프로토콜 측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프로토콜 측인지 어떤지 사백삼십 개 있고, 이거는 팬케이크 유동성 풀린 것 같아요. 하여튼 뭐 오백 개 대략 넘네요. 그거 외에는 큰, 이건 뭐 큰 고래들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봤을 때는 지갑 현재 자기 자기 지갑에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아직 뭐 폭탄 물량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바이낸스 체인의 위스테리아 스왑 contract 주소 한번 봤습니다. 봤고, 그러고 여러분 한 개 더 제가 주의드릴게요. 요거는 제 메타마스크 주소인데요. 지금 보시면 세이프문 코인 이거 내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있는 거고, 이거 있죠, 이거 뭐 이상한 거 이거. 예? 여러분들 지갑에 메타마스크에 모르는 지갑이 airdrop 돼가 있다. 이 클릭하면 큰일 납니다. 이 클릭하는 순간 지갑 다 빠져나갑니다. 모르는 코인은 내가 안 했는 코인 건들지 마세요. 일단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특히 메타마스크. 아, 저도 뭐 유튜브 한다고 주소 노출됐더만은, 예? 털어가라 이거 사십일 달러 <laughs> 가갈라 가면 <laughs> 하여튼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하여튼 오늘은 크로노스 저의 한 이 주차 진행과 위스테리아 홈페이지 간략하게 둘러봤고, 위스테리아 contract 지갑 주소 한번 둘러봤습니다. 그리고 요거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기에 자기 지갑에 모르는 코인은 절대로 건들지 마세요. 예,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현재 위스테리아 시세는 칠백구십사 달러입니다. 크로노스는 현재 시세는 천칠백, 천칠백이십구 달러다. 조금 떨어지네요, 자꾸. 어, 일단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되세요.